다 왔어, 다 왔어. <laughs> 엄댕이에서 되었어. 음흠. 일단은 힘으로다가 힘 아니고 테크닉이네. 어우, 세다. 흠. 그만 때려주세요. 아마 머리 때리면 다운 아닌가? 머리가 터져야지 다운인 걸로 아는데. 아, 잠깐만. 버닝팡이 지는데. 아, 리베로토 너무 세고. 분노. 아, 얘 좀 그만 때려. 근데 분노했으니까 테크닉 되겠지 않을까? 이번에 괜찮을지도? 비약 어디냐? 여기 있구나. 파워가 됐네. 아, 두 번 때린다. 이거를 쓰자 그냥. 안전하게 가자. 어차피 두 번 때려가지고 다운됐네. 아, 지금 pump up 타이밍인데. 어우, 개쎄. 분노 풀려가지고 스피드 아니야 어차피. 지금 그냥 이거 쓰고. 음. 아, 개센 거 봐. 신멸인.
그냥 터지겠는데? 통. 어, 왜 이렇게 안 세? <laughs> 왜 이렇게 약해? 야, 신멸이 너무 좋다 근데. 분노. 그냥 이거 내가 한 대 맞고. 잠깐만, 지금 펌프업이 꺼졌네? 근데 어차피 곧 있으면 끝날 것 같긴 한데 펌프업은 근데 켜야지. 내가 한 대 맞고. 와! 아니 이렇게 세다고? <laughs> 스피드. 바닥? 와, 미친. 죽을라 그러는 거 봐. 신멸인? 아... 와, 미친. 체력 일 남는 거 뭐야. 아, 진짜 세다 근데. 어딨냐? 아흐. 아니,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안 끝나냐? 바닥? 전체 공격. 아이고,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나봐. 좆됐다. 아, <laughs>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너는 펌프업 끼고 제대로 써야겠다 이거. 고대비야. 뭐야, 끝났네.
楽勝っつ
아, 진짜. 키린 가죽. 오! 요거다. 키린아종. 능력치는 스피드가 되게 높네. 음, 희귀도는 칠이고 스킬 봉인, Break On. 자신의 공격에 스킬 봉인 효과를 부여한다. 이거 얘 자체는 피브이피에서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피브이피가 망했어. 키린 무기는 없네요. 음, 가속했다가 얼음 속성 공격. 오, 좋은데? 장비는 되게 좋네.
Look at the sweaty bodies everywhere. Hands in the air like we don't care.